에이, 같이 가.
놓고 다 일어나라 이제. 앉아있지 말고 일어나.
네, 앞에. 돌아, 돌아.
경기 나가는 사람들 일로 나와.
여기 있어.
경기 나가는 사람 나가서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잡아도 돼, 오케이. 태훈아, 천천히 가, 천천히.
준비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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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때려. 천천히, 강이 천천히. 오케이, 강이 가해, 강이 가해. 오케이, 강이 보고 유라. 네, 같이 눌러야 돼! 같이 눌러야 돼, 거기서! 오케이! 강이 주고! 가자, 가자, good! 그렇지! 강이 반대! 오케이, 반대 열어! 거기서 눌러야 돼! 가자, 같이, 같이, 같이! 어, 대현아! 골대 위치 봐야 돼, 골대 위치! 길게 가, 길게 가, 길게 가! 오. 재현, 재현! 길게 가, 길게 가. 오케이. 좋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길게 가, 길게 가. 위로, 앞으로, 앞으로. 보고 가, 보고 가. 앞으로 와야지, 앞으로 와야지. 때려. 천천히 해, 유리가 해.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나와.
원투, 그렇지. 앞에. 오케이, 진짜 좋아. 그냥 붙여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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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바짝! 오, 유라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애들 호흡 돼, 호흡 돼. 보고 앞에 유리 준비. 준서 여기까지 와. 보고. 오케이, good. 잘 돌았어. 서준아, 반대 천천히. 주고 봐, 봐. 도윤이가 해, 도윤이가 해.
도윤아 천천히 오케이. 여기요 성현아 왼쪽 열어 왼쪽 열어. 돌아 돌아. 살아 살아 살아. 오케이 살았어. 강희 봐 강희 형 봐. 유리 한 번 더 유리 한 번 더. 도윤아 거기 눌러 거기서 눌러. 오. 강희해 강희해. 주고 강희야 주고 주고 주고. 성현이 열어 성현이 열어 크게 열어. 도윤해 도윤해. 가자 유리 가자. 그래 거기 눌러야 돼 거기 눌러야 돼.
나 따라가면 죽지 말고.
주고 가 도윤아. 그래 그래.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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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살아야 돼 성현아 천천히 여유 여유 여유. 반대 강희 반대 강희. 그렇지. 됐어 준서해. 와 도윤 도윤. 재윤아 여유 여유 여유. 왜 왜 왜? 얘들아 일어나서 빨리 움직이고 있어. 일어나서 움직여. 라인 붙지 마. 뒤로 가. 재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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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봐도 돼. 준서 집중. 그렇지 돌아.
엠마 정신 나갔어. 너 경쟁 왜 안 해줘? 야, 경쟁 왜 안 해? 출근하지 왜
네가 해 네가 해. 주고 뒤에 줘도 돼. 천천히 성현아. 강희 봐. 그렇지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엄사야 나온다.
같이 그렇지 집중. 어깨부터야.
나이스.
어깨부터. 그래. 오케이 good.
네가 왜 들어야 되는데?
바로.
안돼.
거기 맞자. 재훈 good. 여기 열어. 재윤이 유리 유리 아니 준서 준서 봐도 돼.
내려라 몇 개만 내려라.
오 재훈 준서. 바짝 어깨 어깨부터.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여기.
또 던져.
도윤 돌아. 강희 봐.
친다 친다 친다.
주고 도윤아 주고 천천히. 주고 가야 돼 거기서. 어깨 어깨 바짝 바짝. 좋아 기다려 기다려. 왼발이야 왼발이야. 오른발 오른발.
가자.
에이.
내려 내려 내려.
돌아. 주고.
가자 가자.
망했다.
내야 돼 준서.
경제.
네, 준서해.
네, 준서해, 준서해. 맞자, 맞자, 맞자. 오케이. 오, 강희고. 도윤아, 뒤에 봐, 도윤 뒤에 봐. 됐어, 킥. 잡아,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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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그렇지, 원투 좋아. 오케이, good. 유리고, 유리고. 유리 잡아. 준서 형 봐. 준서 뛰어. 준서 라인. 그렇지, good. 됐어. 에이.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들어가, 들어가. 맞자, 맞자. 끝까지 쫓아라, 끝까지 쫓아라. 그렇지.
에이.
야, 와,
킥 나와야 돼, 나와야 돼. 그렇지, good. 스톱, 스톱.
살아, 살아, 살아.
그렇지, good.
나이스!
유라, 유라, 볼 봐야지.
뭐야, 저거?
Good. 에이, 에이, 돈 내려야 돼, 돈 내려야 돼. 안 돼, 주원아, 거기 팔 번 잡아야 돼. 아니, 팔 번. 팔 번. 됐어. 준비 해야 돼, 재민아, 바짝 해야 돼. 돌아, 빨리. 돌아, 돌아. 아니, 앞에. 찍어봐, 찍어봐.
아, 진짜 발리지 마.
넘기면 안 돼. 킥, 킥, 킥! 킥! 앞에 봐, 유리가, 유리가, 앞에. 길게, 그냥 길게. 오. 조용, 조용. 길게 봐. 압박 길게, 길게 봐, 그냥. 주원아, 해야 돼! 오, 해야 돼. 올라야지, 올라야지. 뒤에서 잡아. 뒤에서 못 들어야 돼. 걔 못 들어야 돼. 도현 뒤에서. 한 번.
가라. 그래. 그래, 내려, 빨리 내려. 내려, 내려.
아, 니 경쟁 안 하나? 야, 니 경쟁 안 하니?
바로. 넘기면 안 돼. 도윤이가 해, 도윤이가 해. 같이 해.
가라, 끝까지.
빨리 해야 돼, 빨리 해야 돼. 줘야 돼, 거기 줘야 돼.
아, 자, 자. 안녕하세요.
기다려, 기다려, 성현 먼저.
발가락에 피가 안 나.
예, 도윤이, 도윤이.
야, 야, 수비, 수비. 수비, 수비. 아빠, 아빠. 아빠. 아빠, 가자.
싸워줘야 돼, 싸워줘야 돼.
같이. 아빠. 아이, 마크 어디 가?
백경아.
아,
뭐하니, 뛰어. 재민아, 천천히, 천천히. 아, 보고. 재민아, 반대 봐, 반대 봐. 그렇지, 가. 주고 가. 도윤아, 도윤. 주고 가야 돼, 주고.
왔다 갔다.
돌아와, 돌아와, 우리 거, 성현. 도윤, 도윤. 주고 가는 게 빨라. 알겠지?
사람 어떻게 잡으랬어? 사람 어떻게 잡으랬어?
주고 가, 성현아. 네, 네, 강희해, 강희가 해. 네, 오케이.
재민아, 재민아.
골키퍼, 골키퍼. 더 붙어, 더 붙어. 오케이. 짧은 거, 바로, 바로. 오케이, 우리 거. 성현, 앞으로.
백개만 준비해야 돼. 뭐야? 막대.
성현아, 주고 가, 주고 가, 그냥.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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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네. 성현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선배.
백개만 중앙에.
싸우자. 가져, 가, 도인이 가, 가, 가.
백개미, 백개미.
아니 가.
백개미다.
주고 가, 주고.
범살 누가 가 뒤에 누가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있어, 선생님들 한번. 선배 뛰어붙여 낮게.
아니.
아, 집중. 재현아, 네가 해, 네가 해. 바로 해, 바로 해. 가, 가, 가. 바로 해, 바로 해. 강해. 바로, 유라, 반대. 아, 천천히, 천천히. 그래서 유리해. 유라 봐, 사람 봐. 주고, 강영 주고.
받아야 주면서 빨리빨리 나타나줘야 돼. 그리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더 길잖아, 대현아, 더
넘는 거 봐. 성현아, 넘는 거 봐. 뒤에, 뒤에, 뒤에. 오. 또 길게 봐, 길게.
몇 개만 내려.
성현이 마지막, 마지막. 성현.
머리를 던지고.
말해야지, 도인이 말해야지. 얘들아, 괜찮아, 야. 왜 그래? 분위기, 분위기 올려야 돼, 분위기 올려야 돼. 집중, 집중. 집중, 집중.
야,
선생님하고 인사드리고, 인사드리고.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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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인사, 빨리 와. 야 인사, 빨리 와. 네. 네.